다시는 엄마 보면 안 돼.
알았어.
찾아오지도 말고 생각하지도 마.
안아줘.
아니,
한 번만 안아줘.
엄마 품이 너무나 그리웠던 아들, 그러나 엄마는 매몰차게 밀어냅니다.
안아줘.
네 누구야?
5년 만에 아들을 본 엄마는 훌쩍 커버린 아들을 못 알아보는데
찾지 않았은 게 너한테 좋았을 뻔했다.
부둥켜 안고 반겨주실 줄 알았던 엄마는 너무나 차갑기만 합니다.
엄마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감당할 수가 없어.
처음 봐놓고 그렇게 말해도 돼? 힘들게 찾았는데? 아, 그냥 갈 수도 없어. 이대로 그냥 갈 수도 없고.
다시는 엄마 보면 안 돼.
알았어.
찾아오지도 말고 생각하지도 마.
아빠의 가정폭력으로 심한 우울증을 겪은 후 이혼한 엄마.
너가 오는 순간
지금까지 치료를 받고 있지만 일상생활조차 힘듭니다.
알았어. 그냥 얼굴만 보러 왔어.
왜 보려고 그랬어?
그래도 낳아주신 엄마잖아. 한 번은 봐야지. 안아줘.
아니, 그냥 가.
한 번만 안아줘.
그럴 자격 없다.
안아줘.
마음 편하게 갈 수 있어? 엄마 잊을 수 있어?
엄마 원망 안 해. 엄마가 아무리 독하게 말해도 엄마 주신 거 아니까 괜찮아.
이럴 거 알면서 왜 와?
응? 일단 보고 싶으니까 왔어.
와.
울지 마세요. 울지 마세요. 강하게 살아야지. 아, 아니.
그냥 어떻게 이렇게 자는 거야?
아니야.
해준 거 아무것도.
아니라고. 엄마, 나 울게 하지 마. 엄마, 나 갈게.
줄도
알았어. 이게 마지막. 끝. 알았어.
가슴 찢어져 돌아가는 아들의 뒷모습만 하염없이 쳐다보는 엄마는 마음이 아픕니다.
엄마, 고마워!
서로가 마지막임을 아는 듯 애써 웃으며 고맙다고 인사하는 봉관씨. 봉관씨와 삼형제가 지금도 잘 지내고 있길 바라며 격려와 응원을 남겨주세요.